성경 봉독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입니다. 이십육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십육 절의 말씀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옆분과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에게는 실패가 없습니다. 음, 날씨가 지금 십일 도입니다. 굉장히 추운 날씨고 우리 문장로님 두툼한 외투를 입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더 두툼한 외투를 제가 <laughs> 입고 왔습니다. 여러분, 감기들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안데르센이라고 하는 동화 작가 여러분 기억을 하실 겁니다. 천팔백오 년 사월 이일에 덴마크에서 출생을 하는데 가난한 구두 수선공의 아들로 이렇게 태어납니다. 열한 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십니다. 그래서 온 가정이 길거리에 다 나앉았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공장에 들어가서 가족들이 뿔뿔이 흩어져서 이제 참 먹고 살기 위한 그러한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정규 교육을 받지 못했던 겁니다. 안데르센 훗날 연극 배우가 되기 위해서 코펜하겐으로 상경하게 됩니다. 그래서 열심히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교육이 부족하다 보니까 문법도 그렇고 발음도 그래서 결국은 연극 배우가 되지 못했던 겁니다. 야, 이렇게 살 바에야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그래서 자살까지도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국회의원이었던 요나스 콜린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안데르센의 그 글, 글, 글 쓰는 그러한 재주를 유심히 들여다보게 됩니다. 그래서 라틴 학교에 들어가게 되었고 뒤늦게 이제 문학을 시작하게 되었던 겁니다.
근데 쉽지 않았습니다. 학교장과의 끊임없는 갈등이 있게 되는 겁니다. 끊임없이 악담을 하고 끊임없이 욕을 하고 그 창작 활동을 금지하고 안데르센을 하찮게 여기게 되었던 겁니다. 나중에 이게 안데르센의 작품 중에 미운 오리 새끼에 큰 영감을 주었던 겁니다. 아버지를 잃고 길거리에 나앉았을 때 여러분 성냥팔이 소녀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이 동화에 대한 영감을 얻게 되었던 겁니다. 삶이 평탄하지 않았지만 그 순간이 결국 그를 모든 동화의 소재거리로 만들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 살다 보면 성공과 실패를 많이 경험합니다. 오히려 성공보다는 실패를 경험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 어떻게 이겨나갈 수 있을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세 가지로 우리에게 교훈을 줍니다. 첫째로 성령께서 연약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이게 바로 이십육 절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 성령은 보혜사 성령 그렇게 부릅니다. 보혜사는 파라클레토스, 또 이렇게 헬라어로 부릅니다. 내 옆에 계셔서 나를 도와주시고 때로는 변호해 주시고 상담해 주시는 분, 이분이 바로 성령님이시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우리를 강하고 담대하게 하십니다. 우리의 부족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지고 갈 때 우리를 그냥 좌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곁에 오셔서 함께 그 짐을 함께 이렇게 지고 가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성령과 함께 살아가게 되면 기쁨은 배가 되고 슬픔은 절반으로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매 순간 도와주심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성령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는 겁니다. 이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참 힘들고 어려울 때 보면 어떻게 기도하지, 무엇을 위하여 기도할지 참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어머니는 참 대단합니다. 아기가 울면 왜 우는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합니다. 기저귀를 갈아달라고 하는 건지, 배고파서 우는 건지, 아니면 아파서 우는 건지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대처하는 것이 바로 어머님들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성령께서도 우리가 무언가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하지 못하고 낙심할 때 우리의 곁에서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십니다. 이게 바로 오늘 이십칠 절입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신다 그랬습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에 보니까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 살로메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런 간구를 합니다. 주님의 나라에 임하실 때 하나는 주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우리 아들을 조금 앉게 해달라고 간구를 하게 됩니다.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받지 않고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수 없다는 겁니다. 내 뜻대로, 그죠? 엉뚱한 세상의 욕심을 따라가는 기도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민수기 십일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그렇게 지나면서 겪었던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새벽마다 만나를 내리셔서 배부르게 먹는다. 근데 어느 날 만나가 싫다는 겁니다. 참 지겹도록 먹은 만나, 이제는 이거 말고 고기를 좀 주십시오 그랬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 고기라도 좀 먹고 고기 국물도 먹었는데 광야에 나오다 보니까 고기 먹지 못해서 기력이 쇠했습니다. 고기 좀 주십시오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성경에 보니까 고기를 여러분 주셨습니다. 자, 이 사건에 관련해서 시편 백육 편 십오 절에 이렇게 결론 짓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그랬습니다. 고기를 먹어서 배는 실컷 부르게 되었는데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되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니까 고기를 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입니다. 광야 지나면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여러분 다 하셨는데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불평하면서 원망하면서 고기를 달라고 했던 것, 배는 부르지만 영혼이 결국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면서 영혼이 피폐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님 마가의 다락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한다. 그런 기도를 여러분 우리가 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에 여러분 귀 기울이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성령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나옵니다. 우리의 삶에 경험하는 수많은 일들일 겁니다. 선이라고 하는 것은 그 실패가 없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뜻하는 겁니다. 합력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뜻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에서 경험하는 모든 일들이 있습니다. 이것 자체가 결국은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모든 재료들이 된다라고 하는 여러분 그런 뜻입니다. 자, 우리가 우리가 좋기에 이렇게 아무리 좋아 보여도 그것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지 못하면 그것은 선이 되지 못하는 겁니다. 내가 만족하지 못할지라도 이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면 그것이 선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겁니다. 사업을 하다가 망했습니다. 근데 그 망한 사업과 관련해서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었다고 하면 결국 그것은 선이 되는 겁니다. 자, 사업에 성공했습니다. 부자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바쁜지, 그죠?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그것이 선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을 주셨습니다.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봉사하라고 주셨는데 이런 건 전혀 무관하게 여러분 살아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건강이 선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질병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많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다라고 하면 질병 자체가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에 큰 계획을 가지고 여러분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고난 가운데서도 가장 완전한 길로, 가장 선한 길로 나를 인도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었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어떻게 됩니까? 형들의 시기로 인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리게 되었던 겁니다. 보디발의 가정총무로 들어가는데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하고 뿌리치는 사건, 결국 성추행으로 인해서 감옥에 들어가게 되었던 겁니다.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을 했지만 끝없는 그런 고난의 연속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의 삶을 조각조각 나누어 보면 결국 실패한 삶일 수밖에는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때가 되는 겁니다. 결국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나중에 일 년에 지나온 삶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요셉이 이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입니다. 당신들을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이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당신들이 누굽니까? 요셉의 형들을 뜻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까? 무슨 이유가 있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 보면 이유가 여러분 다섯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아시는 겁니다. 이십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그랬습니다. 언제부터 아셨을까? 여러분, 창세전부터 저와 여러분들을 아셨다는 겁니다. 에베소 일 장 사 절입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그랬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다 아시고 여러분 택하셨다는 겁니다. 두 번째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미리 정하셨다. 삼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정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 정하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선하든 악하든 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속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서 존귀한 자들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 가리켜서 너는 나의 자녀다, 그렇게 정하셨다는 겁니다. 세 번째 보니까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다. 삼십 절에 나옵니다. 우리가 믿으려고 해서 예수를 믿은 것이 아니라, 그죠? 하나님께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셔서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셨다는 겁니다. 네 번째로 보니까 하나님 우리를 의롭게 하셨다. 삼십 절에 의롭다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인간은 스스로 의롭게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보혈이 저와 여러분들을 의롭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다섯 번째로 보니까 우리를 영화롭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언제 영화롭게 됩니까? 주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는 날입니다.
우리의 몸이 신령한 몸으로 부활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토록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영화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다섯 가지의 단어들이 나오는데 이게 동사로 보니까 다 과거형으로 여러분 되어 있다는 겁니다. 미래에 우리가 영화롭게 되는데 이게 미래의 시제를 써야 되는데 과거형, glorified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 미래에 이루어질 이러한 영화도 이미 하나님은 완성된 사건으로 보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 힘들게 살아도 어렵게 살아도 우리는 결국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롭게 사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아셨다는 겁니다. 그 우리의 삶에는 불확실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게 다 확실한 겁니다. 절망 중에 있지만 우리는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연약함을 도우십니다. 우리의 기도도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모든 것 합력하여 하나님의 멋진 그런 역사를 이루어 여러분 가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믿으시고 여러분의 삶에 큰 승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가 연약할 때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곁에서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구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중보 기도해 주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가 겪는 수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합력해서 하나님의 멋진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한 주간 보혜사 성령 하나님 의지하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